안녕하세요. 집을 소개하는 여자 집소녀입니다. 저는 오늘 원흥역 삼백 미터 거리에 있는 초역세권 신축 빌라에 나와 있습니다. 자, 여러분 어떤 모습인지 꼼꼼히 저와 함께 살펴보실까요? 여기는 주방의 모습이고요. 먼저 우리가 중문을 이렇게 열고 들어오면 삼연동 도어로 되어 있는 중문이 나옵니다. 그리고 들어오자마자 왼쪽으로는 이렇게 메인 욕실이 있는데요. 메인 욕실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꼼꼼하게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벽면 그레이톤 타일이 정말 특이하고 예뻐요. 그리고 수납은 수건걸이까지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메인 욕실을 지나면 조금 전에 보신 주방의 모습인데요. 아일랜드 테이블이 우드 상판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수납이 이렇게 잘 되어 있습니다. 화이트 톤으로 정말 깔끔하고요. 환기창이 이렇게 길게 나와 있네요. 다음은 이쪽으로 들어가시면 다용도실의 모습인데요. 자, 보조 주방으로 사용할 수, 있, 수 있게끔 이렇게 일 구짜리 인덕션이 들어가 있네요. 다음 여기가 냉장고 공간이고요. 그리고 뻥 뚫린 주방과 거실에 개방감 좋은 모습 보이시죠? 그리고 거실에는 시스템 에어컨 기본으로 들어가 있고요. 거실 아트 월의 모습입니다. 자, 그럼 이제 방으로 한번 들어가 보실 텐데요. 거실 옆에 있는 이번에는 중간방 먼저 보시겠습니다. 자, 창이 양쪽으로 되어 있어서 환기가 정말 잘 될 것 같아요. 다음은 나와서 안방으로 가보겠습니다. 안방에도 시스템 에어컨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안방 욕실은 이렇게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자, 보세요. 여기에 뭐가 들어있을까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이렇게 드레스룸 문이에요. 드레스룸은 시스템상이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네요. 사이즈가 넉넉해서 뭐 따로 붙박이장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다음은 자, 거실 한번 더 보시고요. 그리고 제일 작은 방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제일 작은 방은 이렇게 아이들이 사용할 수 있게끔 예쁘게 꾸며져 있는데요. 여러분 어떠세요? 지하철역 걸어서 삼백 미터면 갈 수 있고요. 그리고 바로 앞에 버스 정류장이 있어요. 그리고 서울이든 일산 어디를 가도 편리한 교통을 자랑하는 이곳은 인테리어뿐만 아니라 위치가 너무 좋아서 처음에 일 차분 오픈하고 바로 후루룩 나갔는데요. 이번에는 이 차분입니다. 여러분 이 현장 가격이나 문의사항 있으시면 저 집소녀에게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